자, 끝까지 안 다치게.
가운데 거기 그 거기 오케이 거기 사이. 아, 오케이. 어, 가운데로 가운데로. Nice nice.
조심. 어휴, 발 걸지 마시고. 자, 그린볼이에요. 그린볼. 그린입니다. 그린. 자, good. 플레이. 자, good. 그대로 진행. 그린입니다. 그린. 어, 아, 그린 아니에요, 그린? 어, 선심이 없어서 조금 부정확할 수 있어서 여기서 볼 때 그린이었습니다. 그린. 자, good. 아, good, good. 자, 플레이할게요. 자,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아, 자, 자, 블루 진행, 블루 진행. 어이, good. 안 다치게. Good 수비. 아이, 삼 번이 good 수비. 나이스. 어이. 아, nice. Nice. 아이, 굿슛입니다. 굿슛, 굿슛.
Nice.
Good. 까비. 까비.
Sorry sorry.
Good입니다. Good.
볼만 good. 아이 good. 아이 good. 아웃이에요. 아웃. 자, 사이드 사이드에서 다시 again. 자, 플레이할게요. 아이 good. 자, 그린으로 갈게요. Nice.
갖고 와야 돼, 갖고 와야 돼.
Good. 자, 이번에 볼 아웃 되면 양측 오 번입니다. 볼 아웃 되면. 자, 요거는 아웃으로 양측 오 번, 오 번, 오 번. 자, 오 번. 자, 그린 진행할게요. 플레이. 자, 다시 blue입니다. 사이드 blue. 아이 good, good. 조심. 그대로 진행할게요. 그린 진행. 자, 오, 살렸어요. Good, good. 어이, nice kick. 아비. Nice. 오, nice keep. 와, nice keep. 와, nice 키퍼입니다. Nice. 수비수도 good. 자, 마지막 경기 박빙이에요. 박빙. 가비 다시 코너. 아이고.
Nice! 마무리!
Good 수비. 아, nice nice.
깔끔. 오케이, 진행, 진행. 자, 요것도 진행. 어. 자, 사이드에서 그린볼로 넘길게요. 그린볼로, 그린볼로. 자, 뒤에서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의상이에요. 조심. 자, 플레이. 자, blue로, blue로. Nice, good, good.
아, sorry sorry sorry.
자, 사이드에서 good. 오, 와, nice 골입니다. Good 득점. 경기 아직 안 끝났어요. 시간 있습니다. 자, 플레이할게요. 중앙에서 그린볼로. 자, 진행하겠습니다. In. 자, 볼 한 번 더 아웃되면 마지막 육 번님 들어가실게요. 마지막 키퍼입니다. 자, 볼 아웃되면 good. Nice. 전환까지. 와, nice. 자, 육 번님 들어가실게요. 육 번님. 자, nice 골. 아, 이게 좀 가렸네. 자, nice. 자, 플레이. 동점입니다. 동점. 자, 그린으로. 어이구. 네, 패스에서 없는 걸로 갈게요. 플레이. Good. 아이고. 까비.
더 베이스를 이용해주시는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 드립니다. 현재 위치한 공간의 건물 외부는 용산역 주차 선로이므로 풋살 경기장 내부를 제외한 외부에서는 연습 행위를 금지합니다. 낙하로 인한 사고 발생 시 모든 책임은 사용자에게 있으니 이용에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가비.
경기장 사용 중 발생된 쓰레기는 반드시 치워주시고 다음 이용자를 위해 이용 시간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풋살장 내 소음으로 인한 주변 주민들의 불만이 발생하고 있으니 이 점 유의하여 소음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터치에 터치. 그린 그린. 자, 그린입니다.
서로에 대한 배려와 에티켓을 지키며 즐거운 이용 바랍니다.
아이, good. 자, nice. Blue도 한번 내릴게요. 키퍼까지. 자, 플레이. 어이, good. 아이, nice. 아이, good입니다. Good. 자, 플레이. 아이, 참는 거 좋아요. Good. 해결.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습니다. 안 들어갔어요. 자, 역습. 와! 아웃이에요. Blue, blue. No no no. Blue. 자, 이 분 채 안 남았습니다. 자, 플레이. 스코어는 동점. 일 대 일 동점. 안 다치게. 아빠 good. 다시 그린. 아이, good. 아, 볼만. 볼만. Nice. 아, 잘 내주셨는데. 아, good. 그린. 다시 그린으로 갈게요. 아이, nice. 자, blue 진행입니다. Blue. 자, 일 분 안 남았어요. 일 분 안 남았습니다.
Good. Good. 어이. 핸들이에요, 핸들. 사이드 blue. 사이드 blue. Good 수비. 오, 자, nice. Nice.
사이드 왼 왼 왼 왼.
자, last 할게요. 마지막 볼 하겠습니다. 마지막 볼. 자, 이것까지 할게요. 이것까지 last. 자, 마지막 양팀 다 마지막 찬스입니다. 일 대일 상황에서 마지막 찬스. 자, 플레이 할게요. 오! 쿼터 종료.